자, 밀리의서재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정실장입니다. 자, 밀리의서재 오늘도 이렇게 급등을 하면서 지금 윗꼬리 아랫꼬리 길게 길게 달아주면서 굉장한 힘싸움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 종목 우리는 자 이제 유료 회원분들 자 수익 실현 가뿐하게 여기에서 하고 나왔다라는 점 말씀드릴게요. 자, 여기에서 들어갔었거든요. 여기서 들어가가지고 대략적으로 한 20% 정도 지금 상승할 때 좀 매도 사인을 드렸어요. 자, 매도 사인을 드렸고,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면서 자, 어떻게 어떤 매수 타이밍을 가져갈 수 있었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고, 그 다음에 이런 종목 매번 자, 여러분들 종가베팅, 자, 종가 매매, 여러분들 제일 좋아하는 거, 자, 종가 매매랑 시초가 단타 이런 거 어떻게 받으실 수 있는지 그거에 대해서 이따가 설명드릴 테니까 자, 영상을 반드시 끝까지 보시고, 그리고 여러분들 스스로 이런 종목들을 발굴할 수 있는 교육 자료, 자, 교육 자료에 대해서 또 이제 영상 후반부에 또 이제 설명을 드릴 테니까 이 부분도 여러분 놓치지 마시고 반드시 자료 다 한 분도 빠짐없이 받아 가셔가지고 스스로 발굴할 수 있는 여러분들의 능력을 키우실 수 있기를 저는 간절히 바라는 바입니다. 자, 그러면은 시작하기 전에 자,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좀 부탁을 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이제 아시죠? 이제 밀리의서재. 자, 밀리의 서재는 어쨌든 지금 뭐 노벨 문학상 쪽. 자, 지금 한강 작가님이 노벨 문학상을 이제 받으시는 바람에 이 책 읽는 거예요. 도서 이런 쪽, 뭐 오프라인이든 이제 온라인이든 뭐 전자책이든 뭐 오프라인 책이든 지금 뭐 난리가 났다 그래요. 지금 책이 없다 그래요. 지금 책이 없어가지고 지금 팔지를 못한다라고 하는데, 이렇게 지금 신드롬이 불고 있는데, 지금 대장주가 이제 예스24죠. 대장주가 예스24인데 지금 얘는 뭐 오늘까지도, 자, 지난주에 이어서 오늘까지도 그냥 점상으로 보내버렸기 때문에 이게 이제 개별 테마여가지고 저는 사실 이렇게 한 번 정도 이제 한두 번 정도 이제 쳐주고 어느 정도 이제 다시 쭉 내려올 줄 알았는데 이게 상당히 강합니다. 왜 상당히 강하냐? 자, 상당히 강할 만도 한 게 이제 어쨌든 뭐 최초의 아시아 여성인, 50대 아시아 여성인 이쪽, 항상 60대 이상의 이제 남성 이쪽으로 편중돼 있다가 지금 이제 처음으로 이제 받았기 때문에, 자, 노벨상이라는 그 상징적인 의미가 너무나도 강력하기 때문에 이게 또 한번 크게, 우리 예전에 그거 기억나십니까? 우리 황금종려, 자, 황금종려상 그 누구였죠? 그 감독 이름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나는데, 자, 기생충, 기생충 이걸로 황금종려상 타면서 그때도 미친 듯이 몇 번의 상한가를 가면서 신드롬을 일으켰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자, 문학이라든지 어떤 공연, 대중들의 어떤 이제 문화생활, 자, 문화생활과 관련해 가지고 어떤 최초나 어떤 큰 쾌거 이런 거를 이루면은 또 주가에서 굉장히 크게 반응을 한다라는 거. 그리고 대부분 이런 종목들은 또 중소형, 자, 중소형주, 자, 가벼운 종목들이에요. 시총이 가벼운 종목들이기 때문에 그만큼 이슈가 터지면은 어마어마하게 상승을 한다는 거, 단기간에. 자, 그러면 이걸 안 노릴 수가 없습니다. 안 노릴 수가 없고, 뭐 예스24는 어차피 공략이 불가능한 종목이고, 밀리의 서재를 공략을 어떻게 썼는지 좀 말씀을 드릴게요. 자, 이 종목도 지금 보시면, 자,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제가 수익 실현을 다 시켜드렸습니다. 수익 실현을 다 시켜드렸고, 오늘 날짜 10월 14일 오늘 날짜로 수익 실현을 다 시켜드렸고, 자, 여기, 자, 이분도, 자, 인증을 이렇게 보내주셨어요. 자, 이런 식으로 인증을 이런 식으로 보내주십니다. 자, 보내주시고, 자, 이렇게 판매 내역 10월 14일 이렇게 보이시죠? 자, 무려 94만 5천 원 정도의 수익을 보셨고, 다 20% 이상의 수익을 거둬 주셨습니다. 자, 그러면 이거를 이제 어떻게 했는지, 발견을 했는지 말씀드리고, 어떻게 수익 실현을 했는지 좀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자, 이거는 여기에서 갭 상승, 자, 갭 상승을 엄청나게 뛰었죠. 근데 어쨌든 그날 지난주 금요일이죠. 자, 지난주 금요일에 어쨌든 소식이 나오면서 이제 관련주들이 미친 듯이 급등을 했기 때문에 안 볼 수가 없어요. 이건 누구나, 자, 누구나 다 발견을 할 수 있는 상황이다. 누구나 발견을 할 수 있는 상황이고, 문제는 그거죠. 이게 지금 전체적으로 봤을 때, 자, 계속해서 추세 하락이었어요. 자, 계속 추세 하락이잖아요. 추세 하락이 이렇게, 자, 추세 하락이 이렇게 올라오는 과정에서 갑자기 갭을 크게 띄우면서 상승을 해버린 꼴이잖아. 자, 그러면은 우리는 기본적으로는 크게 하락을 했기 때문에 여기 앞에 매물이 많이 쌓여 있단 말이야. 근데 갭 상승으로 이게 무슨 뭐 대단한 어떤 전체적인 어떤 큰 섹터에서 주도적으로 돈이 들어온 게 아니로 개별 종목, 자, 개별 테마로 들어올렸기 때문에 이런 거는 한 60%에서 70%의 확률로 갭을 크게 띄우고 긴 음봉, 자, 긴 음봉으로 마무리할 가능성이 높은 종목이란 말이에요. 자, 근데 이때 상황이 어땠냐면은 실제로 크게 띄우고 아니나 다를까 바로 쭉 내려버렸어요. 긴 밑꼬리 보이시죠? 자, 이제 분봉으로 좀 보여드릴게요. 자, 이게 금요일 상황이죠. 자, 금요일 날 시초에 이런 식으로 띄웠는데 25.6%. 자, 시초에 자, 25.6%를 띄워버렸어요. 자, 이 정도면은 만약에 이걸 내가 주주였다, 이걸 가지고 있었다. 그럼 이거는 자, 바로 자, 분할 매도. 자, 바로 분할 매도 하는 각입니다. 아니면 내가 크게 물려 있었다. 그러면은 이거는 이제 탈출 기회. 자, 탈출 기회로 삼고, 자, 비중을 축소했어야 되는 구간. 아니나 다를까 미친 듯이 빼버려요. 미친 듯이 빼버리고 보시면은 저가가 13%, 그러니까 12%가량을 한 30분 만에 빼버립니다. 30분 만에 빼버리는데, 자, 여기에서 이제 흐름이 어떻게 되는지 이제 지켜봐야 되겠죠. 지켜봐야 되는데 일단 하락을 멈췄어요. 하락을 멈추고 좀 어느 가격대를 지켜주는, 지지해주는 그런 모습이 보인다라는 거죠. 그래서 쭉 봤어요, 이제. 이걸 뭐 계속 모니터를 보고 있진 않았겠지만은 쭉 이제 보는데 하락이 더 이상 나오지 않아. 그러면은 여기서부터 이제 우리가 지지 라인. 자, 워낙에 큰 소식이기 때문에 지지 라인을 이렇게 그어놓고 대기를 하는 겁니다. 얘를 깨나 안 깨나. 깨는지 안 깨는지 대기를 하는 거예요, 이렇게. 자, 안 깨요. 자, 안 깨. 자, 그리고 동시에 뭘 또 봐야 되냐? 이런 식으로. 우리가 어느 구간에서 얘가 돌파를 못 하는구나. 자, 이 구간. 자, 이 구간에서 돌파를 못 하는구나. 이거를 우리가 캐치를 해야 돼요. 자, 돌파 못 하죠. 자, 이 박스권에서 계속 움직이고 있단 말이에요. 여기서부터. 계속 이제 여기쯤 되면 이제 박스가 보이기 시작해. 박스가 보이기 시작하는데 여기서부터 이제 어느 쪽으로 이탈이 나오면은 우리가 관심을 가져야 되는데 위로 상승, 돌파가 나오면은 우리는 특히 관심을 가져야 돼요. 자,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이렇게 쭉쭉쭉 가. 쭉쭉쭉 가고 이제 오전장 끝났고 이제 오후장에 접어들었어요. 이렇게 쭉쭉쭉 가는데 계속해서 가다가 여기서 돌파를 해. 자, 여기서 돌파를 했어요. 드디어 의미 있는 이런 저항 구간을 돌파를 해준다. 세 번이나 막혔거든요. 세 번이나 막혔는데 여기서 드디어 돌파가 나온다 라는 거. 자, 그럼 여기는 맥점이 될 수 있는데 더 중요한 거. 자, 더 중요한 거, 돌파를 할 때 일대 거래량이 겁나게 갑자기 터졌다. 거래량이 여기서 굉장히 터졌다. 자, 이거는 맥점이다. 자, 이거는 맥점이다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럼 여기서 당연히 이제 매수 시그널이 나간 거죠. 매수 신호가 나간 거고. 자, 그 다음에 문제는 이게 이제 지켜줘야 돼. 이제 여기가 오랜 저항이었기 때문에, 여기가 저항, 저항, 저항이었기 때문에 이제는 여기가 지지가 돼줘야 돼요. 지지가 돼줘야 돼. 여기가 지지가 돼줘야 되는데, 자, 다행히 지지를 받았어. 받고 쭉 올라가. 어떻게? 거래량 미친 듯이 터지면서 쭉 올라가. 우리는 여기서 매수했잖아, 일단. 쭉 올라가. 그러면은 우리는 이거 보유하는 거야, 이제. 자, 보유하는 거다. 자, 보유하고, 이건 만약에 이제 단타로 진행하시는 분들은 여기 추세 깼을 때 일단 빠져나오실 수 있어요. 어쨌든 수익권은 나왔으니까. 자, 근데 이거는 거래량이 많이 터졌기 때문에, 그리고 오랜 저항 라인을 돌파했기 때문에 우리는 가져간다. 자, 다시 위로 올라왔어요. 자, 시간대도, 자, 시간대가 보통 이제 2시, 자, 2시에서 2시 반 사이 이럴 때 이제 점심 먹고 와가지고 본격적으로 장 끝나기 1시간 전, 1시간 반 전, 그때쯤에 이제 신호가 나오기 시작하거든요. 자, 그러면은 우리가 쭉 이거를 보유를 한다. 자, 그리고 다음 날, 자, 다음 날이 된 거죠.
오늘이죠. 그러니까 자, 오늘 미친 듯이 갭 상승이 됐다. 자, 이렇게 한번 하락 추세에서 갭 상승 한번 딱 되고 두 번째 갭 상승이 크게 된다. 그러면은 두 번 정도 이렇게 갭 상승 이틀, 자, 이틀 만에 이렇게 급등했으면은 자, 다 팔아야 돼. 이거는 자, 매도 관점으로 봐야 돼요. 이거는 뭐 전량 매도를 안 하고 일단 뭐 어느 정도 깨지기 전까지 좀 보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 있을 수 있지만은 어쨌든 80% 이상 물량은 털어내야 된다. 야, 그게 안전하다라는 거예요. 그 안전. 안전. 이게 계속 쭉 갈지 어쩔지 모르잖아, 우리가. 알 수 없기 때문에 우리는 안전하게 이틀 동안, 자, 이틀, 2거래일 만에 우리가 이 정도 수익 줬으면 당연히 팔아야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우리는 이런 식으로 매매를 진행을 했습니다. 자, 매매를 진행을 했고, 이거 뭐 종가까지 어떻게 될지는 모르는데 어쨌든 지금 자, 241선, 자, 여기 지금 저항 받고 있어요. 자, 저항 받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지금 신규로, 자, 신규로 하기에는 좀 부담스러워요. 자, 부담스럽고, 자, 초보는 자, 접근 금지. 자, 접근 금지. 자, 접근 금지합니다. 접근 금지하고, 자, 여러분들 제가 아까 말씀드렸지만, 자, 이런 종목, 자, 이런 종목은 여러분들 항상 자, 눈여겨보고 있다가, 자, 시그널이 뜨면, 자, 시그널이 뜨거나 아니면은 제가 직접 분석을 해가지고, 자, 오랜 하락 추세를 강력하게 돌파하는 이런 흐름 나오고, 어쨌든 테마가 시작이 됐기 때문에, 시작이 된 거기 때문에 제가 드렸는데, 이거를 여러분들이 문자로 이제 종목, 자, 여러분들 신규 종목, 종가 매매, 자, 종가 매매 필요하신 분들, 자, 종가 매매 해주시는, 자, 종가 매매 필요하신 분들, 자, 원래 이제 유료, 자, 유료 회원들 드리는 건데, 여러분들이 참여, 자, 참여하고자 하는 의지가 있으신 분들, 자, 이분들은 제가 당연히 무료지만 유료급으로, 자, 유료급으로 드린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종목이 필요하신 분들은 여러분들이 010-5745-8984번으로 자, 종목이라고 전송을 해 주시면 된다라고 항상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텔레그램 방, 자, 텔레그램 방에 참여하고 계시면은, 자, 참여하고 계시면 한 번씩 한 번씩, 자, 유료급으로 자, 드리기 때문에, 자, 이것도 여러분들이 참여, 자, 참여라고 말씀을 해 주시면, 참여라고 말씀을 해 주시면 저희가 참여 도와드린다. 자, 5745-8984번으로 여러분들 이거는 자, 참여를 하세요. 자, 참여. 자, 참여 필수. 자, 참여 필수. 여러분들 포트에 계좌에 좀 이렇게 마이너스가 있는 종목들은, 자, 이런 포트에 좀 좋은 종목들을 해가지고 상쇄를 시켜야 돼. 이렇게 상쇄를 시켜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반드시 좋은 종목, 좋은 종목 항상 좋은, 제가 매수가, 자, 매수가랑 매도가, 자, 그대로 드립니다. 이거를. 자, 그대로 드렸으니까 아까 보여드렸잖아요. 보여드렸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대로 따라만 하시면 된다. 자, 따라만 하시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5745-8984번으로 자, 종목이라고 전송해 주시면은, 자, 좋은 종목, 자, 유료급으로 당연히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거 유료급으로 보내드린다라는 거, 자, 말씀드리겠고요. 자, PC로 보시는 분들, 자, PC로 보시는 분들은 어쩔 수 없이 이거를 이제 좀 저장을 해 주시든지 해가지고 자, 이로 좀 문자를 보내주시고, 자, 그 다음에 폰으로 보시는 분들, 자, 스마트폰으로 보시는 분들은 아주 간단하게, 자, 아주 간단하게 링크 클릭해가지고 보내시는 법 잠시만 안내 드릴게요. 자, 이렇게 폰으로 영상을 보시고 계시잖아요. 그러면 여기 밑에, 자, 밑에 제목에, 자, 밑에 더보기가 있어요. 더보기. 자, 이거를 클릭하시면, 자, 이런 식으로 설명이 나오죠. 설명이 나오는데, 자, 맨 위에, 자, 맨 위에 여기에 블로그 SMS, 자, 이 링크가 있습니다. 자, 이 링크 이거를 클릭하시면 바로 여러분들이 문자를 보낼 수 있는 그 창이 뜨기 때문에, 자, 여기다가 여러분들이 종목, 자, 종목이라고 두 글자만, 자, 두 글자만 이렇게 쳐주시면은 여러분들이 바로 유료급 종목을 받으실 수 있고, 아까 참여라고 여러분들이 텔레그램 방 참여 누르시면은 참여라고 문자를 치시면 여기도 여러분들이 많은 정보, 자, 정보라든지 교육, 그리고 다음에 종목 이런 것들, 자, 종목 이런 것들 무료로, 자, 모든 것이 무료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들이 참여하고자 하는 의지만 있으면은 모든 게 무료니까 여러분들 반드시 참여를 반드시 하시기 바랍니다. 아셨죠? 여러분들 여기까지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고, 우리 좋아요, 자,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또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혹시 교육 자료, 자, 교육 자료 이런 거, 교육 자료 필요하시면은 또 마찬가지 교육이라고 또 문자에 쳐주시면은 저희가 교육 자료 뭐냐, 기법이라든지 이제 검색기 이런 거, 자, 기법이나 검색기, 그 다음에 기본 이론, 그 다음에 실전, 자, 실전 차트 분석, 실전 차트 분석 이런 PDF 파일, 자, PDF 파일로 된 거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리니까 여러분들 교육 자료 필요하시면 당연히 이것도 무료입니다. 자, 무료로 여러분들이 보내주시는 분들은 전부 다 무료니까, 자, 반드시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